덜 닦은 거지. 열심히 닦아야지. 야, 그렇게 치면은 세차 왜 해? 세월의 흔적을 차에 남기지. 아니면 셰프라는 사람이 원래 그 정교하게 이렇게 넣어서 한 번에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는 물어보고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오늘 게스트분 어렵게 모셨습니다, 여러분. 요즘 진짜 티비에 너무 많이 나오고 계셔가지고 모시기 어려운 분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골로 가면 돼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요리 뭘 하면 될까? 뭐 이런 거 해보면 되는 거죠? 아, 좋아, 좋아.
그죠?
아, 있어 보인다. <laughs> 원래 이런 게 있어야 있어 보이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아, 뭐 배우러 오신 분? 아, 예, 예, 예.
배우러 왔습니다. 아, 앞치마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아, 뭐 제, 뭐 제 프로 같네요, 이거. 야, 괜찮다.
야, 이거 와, 칼 옆에 주로 장비 있습니다.
아, 칼 좀 줘보세요. 칼이, 어이.
골라주시면 됩니다.
어, 너무 무서운데? 야, 여기 칼 장난 아니구나.
<laughs> 대장간, 대장간. 그 다마스커스 감 아니요?
오! 오! 비싼 겁니까?
팔만 원?
어, 파, 어, 비싼 거네.
팔만 원? 팔만 원 요리칼 중에 비싸지 않습니다.
요리칼 비싼 거 얼마 하는데요?
세 자릿수요.
세 자리로 칼질을 한다고요? 그, 그 돈으로 삼, 네 자리도 있다고요?
네, 네 자리도 있습니다. 네 자리도 있어요.
에이, 그래도 우리, 우리 검만은 못하지. 저희 검은 일억짜리도 있어요. 그럼 삼억짜리도 있고, 우리는.
아, 진짜. 아, 아.
우린 바를수록 올라가. 이거는, 에이, 네 자리로 안 되지.
푸른 빛으로 증발하는 검들.
아, 그럼요. 우리는 뭐, 그때 보니까 십오억 뭐 이런 것도 있던데.
아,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럼요. 요런 거랑은, 에이.
야, 요리칼이랑 비교가 안 되네요.
오우, 야, 이거, 검 많다.
네. 그럼요.
하여튼, 안녕하세요, 여러분.
쭉 모은 거예요? 네.
슈카의 요리 교실.
네.
제가 요리를 할 줄 아는 게 없지만, 물고기만한 거 없어요? 보통 썸네일용 그런 거 있던데?
그죠, 그죠. 웬만하면 좀 큰 걸 구할 걸 그랬네요.
아, 그러니까 고, 고기를 이렇게 쌓아놓던가.
썸네일 되게. 키조개 이런 거 그냥 들고 계시게 할 걸 그랬다.
저, 저, 저도 뭐, 뭐 이런 거 하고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안 그래도 그 봉골레 약간 좋아하신다 그러셔가지고.
아, 예, 제가 봉골레 좋아합니다.
왜 하필 봉골레죠? 저는 약간 있어 보이고.
토마토 파스타 이런 거는 좀 초등학생 같잖아요. 봉골레 정도 얘기하면 쟤 좀 아는구나.
살짝
아, 제 파스타에 대해서 뭔가 좀 조예가 있다. 쉽지 않은 사람이야.
아이덴티티가 들어간다.
바로 느낌이 오잖아요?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은 봉골레.
봉골레로 이렇게 했죠.
빨리 해버리죠. 이거, 이거 빨리 해버리죠.
브루스타가 나오네?
그럼, 그럼 뭐예요?
뭐 요리는 화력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얘가 제일 세요. 저희 집에서 제일 센 애예요. 나름. 약한 애들 중에서 제일 센 애를 가져왔어요.
아니, 침착맨은 뭐 브론즈 중에서 제일 잘한다 그러고 이 집은 브루스, 아니, 말도 안 나와.
네. 부산계예요, 부산계.
이것도 부산계예요? 아, 브루스터 중에서 제일 센 브루스터다?
<laughs> 얘도, 얘도 부산계.
아니, 그때도 얘기했지만 그래봐야 브루스터잖아.
이거는 브루스타 중에서 남달라요.
남다른 놈입니까?
남다르죠. 거의 약간 윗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한 단계 위. 인덕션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부산계다? 이거 불 조금 남았어요.
일부러 남겨놔야 돼요. 안 그러면 얘 깜짝 놀라요, 지금.
아, 이거 일부러 남긴 거예요?
그죠?
아, 불, 야, 불안불안한데.
불씨가 있는 상태에서 해야지.
야, 요, 요리사가, 어, 왜 그래?
그죠? 이, 이, 상, 이 상태에서 크면 얘가 깜짝 놀라요.
터지는.
과부하.
얘가 놀래기도 해요?
그럼요. 터져요. 얘 놀란 거 본 사람들은 목격담을 못해요.
죽었어요? <laughs> 목욕하면 왜 못해?
그죠? <laughs> 죽어버리니까.
뭐 입이...
살살 켜야 돼요. 항상 위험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셰프님 되게 죄송한 얘기인데 이게 원래 이렇게 지저분한 거예요?
네. 네.
닦고 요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이건 세월의 흔적이라 가지고 얼굴에 잡티 생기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네.
이거 쇠잖아요, 쇠. 까만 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까만 거 묻은 거 이거.
아, 그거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에요.
덜 닦은 거지. 열심히 닦아야지. 야, 그렇게 치면은 세차 왜 해? 세월의 흔적을 차에 남기지. 아니면 어저께 먹은 뭐 그런 거 있네 여기.
아니에요. 이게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냥 드세요. 그냥 드세요.
치고 먹으라고? 저녁 먹고 올 걸.
네, 기름을 좀 부어줄게요.
파, 파스타에 원래 마늘 그렇게 많이 넣는 겁니까?
파스타에 마늘하고 양파는 무조건 들어가요.
이, 아니 좋아하는데 한국화된 거예요?
마늘 안 좋아하세요?
아니면 이태리에서도 이렇게 넣어요?
이태리에는 요렇게 넣죠.
아, 다 넣어요, 다 넣어요. 야, 이거 뭐야? <laughs> 그럼 마늘 향이지, 그거 넣으면.
자, 이렇게 해서 많이 넣어주시면 돼요. 더 넣어드릴까요?
어, 괜찮습니다. 같이 먹을 거예요?
어, 저는 먹으면 안 돼요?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저, 저는, 저는 이게 아니었군요.
나오는 질을 봐서, 이 퀄리티를 봐서, 이 퀄리티가 좀 없어 보이면 제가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퀄리티가 없어 보이면 양보를 한다고요?
그럼 있어 보이면 내가 먹어야지.
아, 그 매운 거 좋아하세요? 얘는 덜 맵게.
좀 덜 맵게. 아, 나이가 들면은, 이 매우면은 못 받아들여, 못 받아들여.
아, 매운 거 싫어져요? 아,
예. 저 근데 왜 해감한 거죠?
해감했죠.
어, 그쵸, 그쵸.
네. 해감은 제가 하는 게 아니죠. 얘가 하죠.
아니, 그러니까 물에 담가 놓는 거.
네.
아니, 대충 그냥 사왔을까 봐.
아,
아, 왜 내가 요리사 같지? 이거 뭔가 불안해. 야, 뭔가, 뭔가 이,
이게 그 처음부터 굉장히 신뢰를 잃으셨네요.
그 살아있는 거 바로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럼, 그럼 뭐 죽인 다음에 하나요?
맞아요?
얘 다 죽이고 해요? 지금 죽여가지고 물이 나오고 있어요.
이건 브루스타 위에 바로, 바로 하는 거 맞아요?
네, 바로 하는 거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laughs> 내 피셜이 아니고요.
이거 막 헷갈려서 순서를 이상하게 하면 안 돼요. 집중하라고 요리에.
<laughs> 내 피셜이 아니고.
어허, 이 사람 예전에 제가 예전 영상 봤거든요. 이거 뭐랄까, 그 셰프 아래서 그거 할 때 그때는 표정이 이래가,
피는 기억을 못해요.
아니 무슨 면이 한 번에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떨어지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서 풀면 돼요.
여기서 푼다고?
에 아니요.
아니 풀고 넣는 거 아니에요?
대부분 다 이렇게 떡진 걸 넣어서 풀죠.
아, 그거는 자기 귀찮으니까 하는 거고, 원래 고급 레스토랑 가면 이게 풀어서 넣지 않습니까?
고급 레스토랑도 귀찮은 건 똑같아요.
아, 돈 많이 주면 그래도 풀어주겠지.
나갈 때 풀려서 나가죠.
말로 먹으려고. <laughs> 야, 씨, 나중에 나 신라호텔 가서 물어볼 거야. 봉골레 떡진 거 그냥 넣습니까? 이러고 물어볼 거야. 오, 오, 요.
아, 그럼 떡진 걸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 야, 오, 오, 야, 오, 오.
네. 이런 걸 좋아하시는군요.
갑자기 있어 보이는데, 그거?
<laughs> 이런 걸, 이런 걸 좋아하시는군요.
아, 야, 괜찮다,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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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너무 세게 하면 저기 나중에 닦아야 돼요, 흘려서.
야, 이런 걸 좋아하시네. 이거 몰랐네. 저기 맨날 흘려요.
아, 맨날 흘려요?
앞에 뭔가 계속 떨어져요.
아니, 뭔가 메말라 보이는데?
어, 촉촉한 거 좋아하세요?
아, 오일 파스타가 촉촉해야 먹지.
어, 아닌데.
아니라고?
네, 이탈리아는 뻑뻑하게 먹어요.
아, 이탈리아에서는? 그렇게 이탈리아를 추구하는 사람이 마늘을 한 움큼 넣나?
네, 여기.
아니, 무슨 마늘을 한 움큼 넣고 이탈리아에서는 그런 걸 추구한대.
아, 그러네? 그럼 면수를 넣어주면 돼요.
아, 물을, 야, 잠깐만, 스톱!
오일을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저기서 물 받다 중간에 넣어도 돼요?
물하고 오일.
라면도 이렇게 안 넣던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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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예요.
야, 라면도 뭐 짤 것 같아요 하고 물 넣으면 맛 떨어진다고 뭐라고.
아 진짜 물하고 오일을 같은 비율로 넣어줘야 돼요.
아, 오일을 섞어서 넣던가 이렇게.
아니 지금 넣어야 돼요. 지금 이렇게 끓는 걸 보고 이 상황을 보고 넣어야 돼요. 노알못이시네 진짜.
아, 이미 망했으니까 상태를 보고서 간을 한다? 이거 그거 셰프라는 사람이 원래 그 정교하게 이렇게 넣어서 한 번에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이러면서
제가 제가 약간 좀 맛을 좀 볼게요 그러면. <laughs>
이제 와서? 아니, 다 했잖아요. 불도 끄고 맛을 지금 왜 봐? 저, 아니, 끄지 말고 넣을 때 보든가. 물 다 넣고 뭐 맛을 보고 짜면은 물을 넣고 안 짜면은 오일 넣고 이런 거 아닙니까?
지금 싱거워요.
음, 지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짜게 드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 싱겁게 먹어요.
싱겁게 드시나요? 그러면 싱거우니까 됐네요.
된 거예요?
네.
이거 야, 이럴 거면은 그 에이치엠알 사다가 뜯어서 데우는 거하고 비슷한 거 아니에요?
와, 그것도 좋겠다.
뭐라고?
그러면 아예 그냥 재료 준비 안 해도 되네요.
그거 좋다고?
네, 그거 좋겠다. 좋은 아이디어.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완전 그냥 많이 갖다 주고 가셔가지고 풀 게 너무 많아졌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먹으면 되는 거야?
아니요, 완성 안 됐어요.
완성이 안 됐다고?
네, 더 넣어야죠.
뭘로요?
치즈 좋아하세요?
치즈 좋아합니다.
그러면은 치즈를 넣어서 마무리하면 돼요. 얘가 감칠맛의 산물이거든요.
이게 무슨 치즈입니까?
파마자노 레지아노.
지역이란 뜻 아닙니까?
맞아요.
레지옹? 어디 거예요?
레지아노.
어느 나라?
이탈리아요.
어우, 이탈리아? 어, 저, 저 이탈리아 또 좋아하죠.
네, 이탈리아.
또 이탈리아 그러니까 표정이 확 풀리네.
아, 이탈리아 좋아하세요?
팍팍 뿌려주시고요. 아, 이거 왠지 좀 있어 보이다.
네.
갑자기 셰프 같네. 뭐 이탈리아산 뭐 레지아노.
그죠. 갑자기 파마산, 네. 구 년산.
구 년은 뭐예요?
구 년 동안 숙성을 시켰다.
아니, 구 년 숙성된 거예요?
네네네.
그 정도면 긴 겁니까? 짧은 겁니까?
짧은 거예요.
짧은 거라고요?
네, 보통 이십일 년 정도 해야 돼요.
좋은 거 좀 갖고 와봐. 돈 많이 벌어서 뭐예요? 나도 이십일 년 좀 먹어보자.
약간 경제, 다음에 혹시 기회가 있으면, 네, 경제, 이건 월세예요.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그런 사람이 집이 두 개야? 이거 월세라고?
<laughs> 네, 월세.
그래도 이십일 년, 야, 그거랑 이십일 년 산이랑 제발 이거 드세요 하나 하면 백만 뷰던데.
김포.
와, 세상 억울하다.
그렇긴 하죠. 네.
세상 억울해. 삼십 시간 준비해도 뭐, 뭐 별게 없는데 제발 이거 하세요, 뭐 떡볶이는 사드세요, 뭐 이런 백만 뷰야. 세상은 그런 겁니다, 여러분.
그쵸.
세상은 무슨 떡볶이 그럼 사 먹지 그러면. 뭔가 지금 또 플레이팅 해주시네.
그죠? 네, 그래도 뭐 열심히.
쑥갓 아니에요?
아니, 쑥갓. <laughs> 쑥갓.
아, 이거 쑥갓이지.
쑥갓 아니에요. 루꼴라예요, 루꼴라. 쑥갓이랑 다르죠.
쑥갓인데?
<laughs> 쑥갓이 이렇게 써요?
아, 써요?
<laughs> 이거 좀 쓴맛을 못 느끼시는.
아, 쓰...
<laughs> 잠깐만. 요즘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좀 미각을 잃으신 거 아니에요?
나이 들면 그래. 나이 들면. 나이 들면 매운 거 빼고 맛이 없어져.
<laughs>
야, 매우면 다 비슷하지. 하여튼 이탈리아 애들이 뿌려 먹다는 거죠?
그죠?
알겠습니다.
네.
또 이탈리아라 그러고 왜 나, 나만 넣고 자기 건 안 넣어요?
전 써서 안 먹어요.
뭐라고? 써서 안 먹는다고?
써서 안 먹어요. 네.
나는 물어보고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래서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하셔가지고 일단 넣고 봤어요.
물어봤다고요? 뭐 사기를 치네?
쓴 거 좋아하시냐고.
쓴 거를 좋아하냐고 물어봤는데 그래서 뿌린 거라고요?
네, 갑자기 드시더라고요. 네.
아, 그럼 좀 조금 넣던지. 아, 왜 자기 건 안 넣어? 야야, 이거, 이거. 아니, 왜 쑥갓을 뿌려놓고 자기는 안 넣어?
아, 그래도 안 드셔보셨다니까 제가 좀 경험을 해보시라고 가져와 봤거든요. 드시면서 얘기하시죠. 되게 싱거운 거 좋다 하셔가지고 아까 간 멈췄어요.
일단 맛을 좀 보겠습니다.
어우 짜. 에이, 짜잖아. 아우 짜.
처음 뵙는데 조금 무례할 수 있는데 병원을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짜잖아, 누가 보더라도 치즈 때문에.
지금 혀가 지금 정상 작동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좀 신경계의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제가 지금 정말 무례한 그런 얘기지만 꼭 병원에 가셔가지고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왜냐면 진짜 그럴 수 있거든요.
아니야. 어우. 아, 짜, 짜. 치즈 때문에 안 짜요?
이거 엄청 싱거워가지고 저 지금 깜짝 놀랐어 진짜.
아무 맛이 안 난다고? 아니 평상시에 얼마나 짜게 먹으면?
저도 약간 싱겁게 먹는 편이거든요.
말도 안 돼. 유럽에서 오래 살았어요?
이게 짜면은 좀 잘못됐는데. 뭐 힘드신가요 요새?
왜 힘들어요?
뭐 스케줄 많으신 것처럼 막 쉬고 싶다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유튜버들은 다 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아는 그 누구도 다 쉬고 싶어 합니다. 얘들은 쉬어도 쉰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 쉬면서도 계속 아 다음에 뭐 하지, 무슨 요리 하지, 아 지난번에 떡볶이 했는데 이번에는 뭐 할까, 이번 라면 해야 되나, 아 또 라면 하면 사람들이 뭐라 그러지 않을까.
잘 파악, 잘 파악하시네요.
똑같잖아요. 맨날 뭐 제발 시리즈 이것만 하고 있는데 일 년간 하고 있는데 야, 제발 안 먹히면 뭐 하지, 시리즈로 바꿔야 되나 뭐 이런 생각하고 어 뭐 바꿔야 될 거 아니야.
<laughs> 플리즈로 바꿔야 되나.
아니 그걸 고민을 하니까.
응. 날먹을 하면은 근데 귀신같이 알지 않아요?
어차피 조회수가 날먹으라면 잘 안 나오거든요. 그 중간에 껴 마치 그 뭐랄까 패티 사이에 그 빵 껴놓은 느낌이기 때문에 이건 빵이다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죠. 제목을 되게 재미없게 써놔. 김치찌개 끓이는 법 뭐 이렇게 해서 하나 올려.
아, 아,
아무도 안 보겠지. 이 땅에 뭐야 씨 그러면은 사람들이 나중에 다 알아. 아, 이 형이 힘들구나, 이거 빵이구나, 이거 알겠습니다. 그리고 광어 회치는 법 뭐 이렇게 올려. 담백하게.
아, 중, 사주세요 제발 이딴 거 다 버리고.
제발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런 거 사주세요 제발은 뭔가 엠에스지를 쳤잖아.
아, 그냥 담백하게.
담백하게. 조회수 안 나오지만 사람들이 안다고. 아, 이 형이 한번 눌러달라는 거구나. 김구라 선생님 얘기할까요?
가지고.
김구라 선생님 몇 번 뵀어요.
네, 맞아요. 그거는 뭐 저도 방송으로 봤으니까.
예, 몇 번 뵀어요. 그 삿대질 한번 이렇게 당해보고.
어떤 느낌이었나요?
이게, 이게 애정의 삿대질이지. 아, 지금 무슨 얘기해야 되나? 근데 삿대질 해야 돼 감사한 거지. 어, 저 말입니까? <laughs> 이거. 예를 들면 제가 뭐 여기, 여기도 써있는데 뭐 복면가왕 나왔잖아요. 근데 복면을 벗어주세요. 그런데 다 같이 누구야? 뭐 이거 아니에요. 뭐 어쩌라고? 야, 쓰고 있어. 똑같구만. 야, 근데 김구라 선생님 같은 분이 아, 쟤는 말이야 하고 삿대질 한번 해주면은 야, 김구라가 아는 사람이다. 아, 그럼 최소한 뭐 좀 인지도는 있겠구나. 그리고 넘어가는 거지.
아, 그런 식으로?
실제로 누군지 모르실 수도 있지만 <laughs> 일단 일단 해주는 거지.
하지만 일단은 진행을 위해서.
나와서 출연자가 바들바들바들 떨고 있을 거야. 엠알이 안 들려요. 지금 하면 되나요? 뭐 이러고 있는데 엠알과 노래가 따로 나가요. 그럼 앞에 사람들이 경악을 한다고.
아, 그래요?
못, 못 경험해 보셨죠?
생, 생각보다 여러, 좀 어렵네요.
진짜예요, 진짜.
그게 따라 맞춰가지고 하기가.
처음 나가봐요. 이게 화면이 정말 번쩍번쩍하고 생각보다 엄청 크고 앞에 연예인들 한 삼사십 명 앉아있고 앞에 작가들 이십 명 앉아있잖아요.
네.
관객이 없다고 쳐도 그러다 오십 명은 기본적으로 앉아있단 말이에요. 채점을 매겨야겠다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야, 지금 불러야 돼. 야 지금 그래 거기 아우 다 이러고 있다니까 지금. 특히 앞에 있, 앞에 있는 작가분들은 난리 났어요.
여기 들어가야 한 표라도 받는데.
막 이거 막 꾸기고 있어 종이. 아우 저거 아까 이거 뻔 얘기했는데 저기서 들어가야지. 야, 이거 어떻게 편집하지? 그러고 있다니까 표정이. 나와서 물어볼 뻔했어요. 저 작가님 이거 죄송한데 편집은 잘 되는 거죠? 이게 엠알하고 따로 가도 편집이 됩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진짜로. 이게 따로 가도 편집이 되냐고 했더니 최대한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보통은 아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laughs> 최대한
놀랬겠지. 놀랬겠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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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걸 편집이 되냐, 그렇죠? 어, 진짜 그런 즐겁다고요?
즐거운 경험이었나요? 전체가 다 합쳐가지고? 나간 거 후회하세요? 그래가지고?
이거 못 나가게 할 수 없나? <laughs> 뭐 야, 멈출 수 없나?
멈출 수 없나?
이게 제작 제작비가 얼마더라?
시간을 돌릴 수 없나?
이거 내가 내주면 여기서 끝나나? <laughs> 뭐, 그죠?
<laughs> 내 집에 여기서 끝나.
내가 그거 유튜브 그 조회수 그거 그거 내가 내줄게. 그거 한 뭐 이십만 조회수 되나 십만 조회수 그거 내줄 테니까 좀 안 내보낼 수 없나? 그 생각밖에 안 들어. 아, 어, 정말 어려웠어요 정말. 아, 하여튼 하여튼 그랬습니다. 되게 빨리 드시네요.
아니, 전 다 먹었죠.
나만 얘기해서 그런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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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그건 그런 건 좀 있어요. 계속 얘기를 하시니까. 방송할 때 쉼이 없으시네요.
말이 말씀이 없어서 그래요.
아, 제, 제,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말을 좀 하려고 하면은 계속 얘기를 하셔가지고.
말이 많으면 내가 쉴 수 있지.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야, 그래 말하세요, 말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콜, 콜, 콜. 싱거운 거 주고 말하라 그러던 거, 짠 거, 짠 거 주고
<laughs> 잠깐.
뭐라고 적어요?
아무거나 그냥 쓰셔도 돼요. 뭐. 봉골, 뭐, 아, 그런, 그런, 그런 거 좋아요.
애비야 맛이 짜다 뭐 이런 거 적어도
보면은, 그런 거, 저기 보면 되게 많아요.
아니 이거 맛이 짜잖아. <coughs> 그러게 맞네.
대, 저기 보면 대부분 내용이 짜게 먹고 갑니다가 좀 많아요.
아, 좋습니다.
아, 스타 되자.
스타 대작 좋잖아요.
스타가 돼야 되나요? 스타가 되면요?
안 되는 것보다 낫잖아. 네. 자,
네, 그래서 막, 예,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슈카님도 먼 길 와주셔가지고 오늘 방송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제가 조금 덜 짠 거를 만들어드렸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들면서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오늘 맛있게 먹었어요. 예.
여러분. 또 봐.
들어가세요.